풍성한 축복을 주소서라고 하는 제목 주제 가지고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어렵지만 또 열심히 참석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축복의 사람들이 꼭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삭이 살고 있던 땅에 흉년이 들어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도 그랬던 것 보면 요 지역에는 그래도 괜찮은 그런 모습으로 살게 되었던 것 같아요. 흉년이 들면 꼭 요 그랄 지역, 이 그랄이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블레셋, 뭐 똑같은 나라를 이야기하는, 뭐 한국, 대한민국 뭐 이렇게 하듯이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삭도요, 흉년이 들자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자 이 그랄 지역으로 이주를 해서 살게 되어집니다. 지중해를 이렇게 이스라엘 보면 지중해가 있고, 지중해 가상으로 보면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뭐 서해 바다쯤 되는 그런 지역, 지역에 있는 부족 국가가 이 블레셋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를 졌는데 백 배의 소출을 거뒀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축복의 기회였고 하나님의 역사였어요. 양과 소떼는 물론 많은 종들을 거느리게 됐다. 오늘 본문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 이삭의 성공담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성공도 나름인데요, 백 배 정도 되는 성공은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노력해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노력을 뛰어넘는 내, 이, 내 인생의 열심을 뛰어넘는 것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 아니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삭의 성공담은 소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 우리는 이 마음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삭처럼 백 배의 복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삭이 그토록 넘치는 복을 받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몇 가지 생각하려고 하는 그 첫째는요, 끊임없이 도전하는 삶이었다. 제 인생의 중요한 또 핵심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 끊임없이 도전하자. 끊임없이 하자. 멈추지 말자. 제 마음속에 뭐 대단한 능력으로 이룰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능력의 소유자는 아닐지 모르지만 끊임없이 내게 주신 그 일들, 내가 해야 할 그 일들 끊임없이 하자. 당시는 목축 시대였기 때문에 목축의 조건을 확보하는 것이 급선무였어요. 그것은 뭐냐면 물이 필요했고 또 어, 이 양들이 먹어야 할 풀이 필요했어요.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이삭이 확보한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다. 십팔 절에도 보니까 이삭이 그 메꾸어 버린 우물을 다시 팠어요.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 다시 우물을 팠다고 이야기했고, 이십이 절에도 보니까 다시 옮겨 우물을 팠다. 계속 그가 우물을 팠다는 것은 그의 끈기와 용기 그리고 도전 정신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쉽게 되는 것은 도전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냥 쉽게 걸어갈 수 있는 산을 무슨 도전이라고 얘기해요. 에, 에, 에베레스트 산 정도 돼야 도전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저는 한라산을 못 올라, 못 올라가 봤는데 대학부 졸업여행을 가가지고 다 올라가는데 하다 올라가다가 힘들길래 그냥 우리 친구랑 도시락 주길래 도시락 까먹고 내려왔어요. <laughs> 한 번도 못 갔어요. 그러니까 좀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도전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쉽게 되는 것은 도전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또 메꿨어요. 그런데 그 일을 또 남들이 멈추게 하고 인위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는 이 일들을 해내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이삭은요, 끊임없이 그 일을 다시 파냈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한 우물을 파요. 여기에 승부가 있어요. 우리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있죠. 오락을 잘하는 아이들. 근데 오락을 무지무지 잘하는 애들, 막 거기에 막 천재적인 뭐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애들은요, 연봉이 몇 억씩 돼요. 우리는 생각을 초월하죠. 한 우물 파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가 아니고 한 우물 파서 열심히 그 일에 최선 다하는 거예요. 나올 때까지 파는 거지. 그때의 그 한 가지 가지고 승부할 수 있어요.
이삭이 계속해서 위협 속에서도 우물을 팔 수 있었던 것은 끊임없는 도전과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쉽게 물러서거나 포기하면 성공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리빙스턴, 리빙스턴을 잘 압니다. 아프리카에 선교하는 선교의 대부, 아프리카의 대부라고 이야기가 틀리지 않죠. 그 친구들이 그에게 편지를 썼어요. 우리는 자네에게 선교사 몇 사람을 좀 보내려고 하는데 자네가 있는 곳에 갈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편지를 썼어요. 그랬더니 답장이 리빙스턴을 스턴이 보냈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곳까지 오는데 쉬운 길이 있어야만 오겠다는 사람들이라면 사양하겠네. 나와 함께 일할 사람들은 길이 없어도 오겠다는 사람들을 원하네. 쉽게 편하게 이렇게 되는 방법이 없어요. 저는 모든 일이 그렇다고 그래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참 먹기 힘들어요. 힘들죠. 자꾸 얘기하는데 제가 마음속 갖는 건 저만 힘들겠어요? 여러분 사는 것도 힘들겠지. 힘들지 않은 게 없어요. 쉬운 길로, 편한 길로 인생의 승부요, 인생의 하나님의 역사요, 이런 걸 체험할 수 있지 않아요. 이삭은 우물을 파는 도전에 지치지 않았어요. 저는 지치지 않으면 승부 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지치지만 않으면, 포기만 하지 않으면, 아 이제 언제 하나 이거, 아유 언제 간두나 이거, 아 나 이거 그만했으면 좋겠다, 나 이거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의 지침이 없이 오늘도 살아가는 일에 열심히만 노력할 수 있는 이 도전만 있다면 이것은 그에게 성공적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울 거예요. 부지런히 열심히 사세요. 끊임없이 도전하며 사세요. 오늘 코로나로 멈춰진 모든 일 앞에 다시 도전하고 다시 해보면서 다시 우물을 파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넓은 마음이에요. 사람이 인생을 멋지게 살지 못하는 일 가운데 한 가지만 좁이 좁은 거예요. 그러니까 좁이, 좁이 좁은 마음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아닌 게 되질 않아요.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모습들이 되어야 모든 것이 넉넉하게 돼요. 막 하나에 집중해서 그것만 생각하다 보면 이걸 이것도 저것도 못해요. 근데 넓은 마음으로 보면요, 안 보이는 게 보여요.
그 은혜의 마음을 가지고 축복된 마음 가지고 멀리서 넓은 마음으로 보기 시작하면 안 보였던 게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것이 또 기회가 되어지죠. 오늘 짤막한 본문 속에서 이삭이 얼마나 많은 위협을 받았는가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했기 때문이었어요. 이삭이 백 배를 거두고 부자가 되고 살림이 불어났다는 것 때문이었어요. 이 그랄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백 배의 복을 받고 창대하고 왕성하는 꼴이 보기 시작 싫었어요. 아니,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우리도 생각할 거 아니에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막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어. 그러면 아, 저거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뭐 이런 마음을 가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삭이 어, 어디서 굴러먹다 나온지 모르는데 와가지고 갑자기 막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그 숫자가 우리하고는 상황이 달라. 우리 요만큼 하는 거 나오는데 막 실이 좋고 막, 막 어마어마하게 하고 이러니까 막 배가 아픈 거예요. 한국 사람만 배가 아픈 게 아니에요. 그럴 사람들도 배가 아팠어요. 남의 성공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이나 축복을 위해 써야 할 에너지를 딴 데에 쓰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남이 잘 되거든 남이 잘 되는 이유를 보세요. 남이 잘 되는 이유를 바라보면서 시기하지 말고, 아유 저 사람 그렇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그 이유를 쫓아 나도 그렇게 흉내를 내보세요. 하나님이 그 복을 주실 거예요. 어느 사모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느 분이 복을 많이 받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당신 교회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복을 많이 받았는데 아, 그 사람처럼 나도 좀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해야 되는데 시기하더라고. 참 이게 안타까워요. 남이 잘 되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인생에 열심히 살고서 어떻게 해서 잘 사나, 왜 그렇게 잘 되나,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든 끄집어내. 아유 저거 뭐 그렇다, 저거 그렇다. 그러니까 내 인생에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는 그거 시기하고 그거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 이랬다고 저랬다고. 그러니까 내 마음은 다 녹아졌어요. 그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미 속이, 속이, 속이 좁아져요. 남은 시기하면서 내 마음이 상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공된 삶을 살아갈 수 없어요. 여러분, 남이 잘 되거든 잘 되는 이유를 잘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에게도 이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 블레셋 사람들도 시기만 하는 거예요. 질투만 하는 거예요.
십오 절에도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다. 이십 절에도 또 다투었다. 이십일 절에도 또 다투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대 사회의 관행상 남의 우물에, 우물에 흙을 집어넣고 메꾸는 것은요, 선전포고예요. 저희 성지순례 갔을 때 그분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거기 있는 분들이 유목민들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더라. 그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두 가지인가 세 가지였는데 제가 두 가지는 기억하는데, 하나는 자기 아내를 탐하는 것, 또 한 가지는 물을, 내 물을 탐하는 것. 이거는 생명 걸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생명 아니에요? 근데 그 물을, 우물을 막는 거예요. 그러면 싸우자는 거지. 그런데 이삭은요, 정면 대응을 피했어요. 싸우면 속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이게 나를 피폐하게 해요. 그 슬그머니 그 일을 피하게 되어지고, 또 뭐 피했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이 피했다는 이유가 뭐, 뭐 상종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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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서워서 피했겠어요. 그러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넓은 마음이 있었겠죠. 맞서서 싸워야 하고 싸우면 득보다 실이 많기 때문이었어요. 여기에 쓰여질 이 정열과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다른 곳에 가서 또 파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나라에 여기저기 파면 뭐 우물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나라가 아니잖아요. 이백 미터, 삼백 미터를 파도 나올까 말까 안 되는. 여러분, 그 당시 어떻게 이백 미터, 삼백 미터를 패겠어요? 뭐 지금처럼 기계가 좋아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또 가서 그 일을, 내 해야 할 일을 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는 양보했어요. 여러분, 그 결과 그는 좋습니까? 아니에요. 이겼어요. 백 배의 승리를 거두게 되었어요. 넓은 마음의 은혜가 있어지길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요, 다 이 사람 저 사람 마음에 좀, 좀 이렇게 좀 좋지가 않아요. 다 불편하고 좀 심기가 좀 좋지 않고 조금 심기를 불편만 해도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기 위해서 좀 넉넉한 마음의 은혜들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절에 이삭이 그곳을 떠났고 이십이 절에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라. 이것은 그가 참을 줄도 알고 기다릴 줄도 알고 양보할 줄도 아는 사람이었다는 증거예요.
양보하고 물러서면 백보 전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싸우면 득보다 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싸워서가 아니고 열심히 도전할 수 있는, 노력할 수 있는 정열과 에너지를 내가 또 해야 할 일에 마음을 다하면서 넉넉한 마음을 갖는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결정적인 원인이 뭐냐? 도전하는 삶도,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이해하는 마음도, 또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이 마음의 은혜도 중요한데 결국은 하나님이 손대지 않으면 안 돼요. 사업하는 분들 여러분 잘 알 거예요. 내가 노력만 한다고 되질 않아. 자식 키워봐도 내가 잘할 수 있어요. 내가 뭘 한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되어지만 결정적인 순간엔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옆에서 저도 마찬가지인데 늘 마음속에 잊지 않고 해줄 수 있는 부모의 역할은 뭐냐면 내가 끊이지 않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의 길을 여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기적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를 축복했어요. 십이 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왕성하고 창대했다. 그리고 거부가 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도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다. 이십사 절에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으로 번성케 하리라. 누가? 하나님이. 이 코로나의 시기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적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백 배가 된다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어요. 막혔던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음을 잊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경가 로빈슨은 이런 말했어요. 그 당시 블레셋 땅의 조건과 다른 사람들의 수확량에 비해 비교해 볼 때 이삭의 백 배는 파격적인 것이었다. 하나님이 이삭에게 파격적인 복을 주셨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하는 우리에게 파격적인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일주일 동안 빠지지 않고 열심히 참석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파격적인 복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넓은 땅을 주셨어요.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토록 엄청난 축복을 받은 이삭의 신앙과 태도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곳에 단을 쌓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거기 장막을 쳤더니 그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대하여 감사의 제단을 쌓았어요. 니들 봐라, 이렇게 하고 당당하게 그들을 향해서 진흙 들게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그 백배의 파격적인 축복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면서 숙연하게 그가 한 일이 뭐냐면 감사의 제단을 쌓는 일이었어요. 참 이삭이라는 사람은 싸우지 않고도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낸 대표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 진정한 승리는요, 막 발버둥 쳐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누구도 쫓아올 수 있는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룰 수 있는 사람. 이게 진정한 승리인데 이것이 바로 이삭의 삶입니다. 받은 바 은혜와 축복을 감사하는 사람, 더 큰 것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물을 팠더니 기적이 있었다고, 뭐 조금 성공해서 돈 좀 벌었다고, 지위가 높아졌다고 전에 받았던 그 일은 집어치고 팽개치고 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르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복받은 일을, 일을 계속 합시다. 백배의 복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삭이 받았던 넘치는 복을 받았던 원인 세 가지: 끊임없는 도전, 넓은 넉넉한 마음, 하나님의 전적인 축복. 이것이 오늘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세 가지 놓고 우리 주여 한번 큰 소리로 외치고, 내게 끊임없는 도전의 삶이, 넓은 마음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으로 인하여 이 코로나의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하나님 오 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우리 여전도회 주관으로 우리가 열심히 또 기도하며 하나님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은혜가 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고 가게 하실 줄로 분명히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믿고 철저하게 기도하는 저들에게 파격적인 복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넉넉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넉넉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도우시옵시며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놀라운 은혜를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실 줄로 분명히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늘 깨닫게 하소서. 늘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심을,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심을 늘 기억하게, 늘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심을 늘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늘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심을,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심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늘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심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심을 늘 감사하게 하소서. 늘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시고 특별 새벽 기도회 일, 이, 삼 여전도회 주간으로 앞으로 오 일 동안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삭에게 주었던 파격적인 은혜가 시간 시간 참석하며 기도하며 목적을 갖고 기도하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이삭이 받은 복을 놓고 우리가 오늘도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도전하며 우물을 팔 때에 우리 속의 역사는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넓은 마음 그리고 복받은 일을 바라보면서 시기하지 말고 다른 데 우리의 정력을 소비하지 말고 나도 저 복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백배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기적 아니면 이룰 수 없는 복이었음을 기억하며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코로나의 어려운 저들의 심령 위에, 사업장 위에, 생업 위에 하나님의 기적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증할 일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받고 믿음의 역사를 증거케 도와주시옵소서. 기적이 임할지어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 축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파격적인 은혜 내게 주실 것을 믿고 돌아가는 당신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와 뉴비전교회 위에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